월급 들어왔다.
적금, 식비, 의복비, 통신비, 경조사비, 교통비, 전세대출이자, 관리비.
그리고 기타 지출하고 남는 돈은 이번 달도 통장이네, 통장. 이럴 거면 독립한다고 하지 말걸. 뭐라도 지원받을 방법 없을까?
이런 청년분들을 위해 대구시에서는 청년들의 주거비를 지원해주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초록창에 대구안방을 검색하시면 주거종합포털 대구안방으로 접속하실 수 있는데요. 지원사업 신청 메뉴에서 아래의 항목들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과 청년 희망주택 대출은 대출이자의 반틈을, 청년 전월세 임차보증금 대출은 대출금의 최대 오 퍼센트 금리 할인을, 청년 전세 임차보증금 반환보증료는 전액을 지원하니 잘 알아보시고 신청하면 여러분의 통장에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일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하는 버팀목 신혼부부 전용 전세자금 대출이자 지원사업도 신청할 수 있고, 사회적 약자를 위한 공공임대주택 관련 안내와 주거지원 정책 소개도 마련되어 있으니 맞춤형 주거종합포털 대구안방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와, 꿀, 치킨 먹어야지.